오늘 함께 보실 말씀은 마태복음 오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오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육 절까지의 말씀을 새번역 버전으로 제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옛사람들에게 말하기를 살인하지 말아라. 누구든지 살인하는 사람은 재판을 받아야 할 것이다 한 것을 너희는 들었다. 그러나 나는 너희에게 말한다. 자기 형제나 자매에게 성내는 사람은 누구나 심판을 받는다. 자기 형제나 자매에게 얼간이라고 말하는 사람은 누구나 공의회에 불려갈 것이요, 또 바보라고 말하는 사람은 지옥불 속에 던져질 것이다. 그러므로 내가 제단에 제물을 드리려고 하다가 내 형제나 자매가 내게 어떤 원한을 품고 있다는 생각이 나거든, 너는 그 제물을 제단 앞에 놓아두고 먼저 가서 네 형제나 자매와 화해하여라. 그런 다음에 돌아와서 제물을 드려라. 너를 고소하는 사람과 함께 법정으로 갈 때에는 도중에 얼른 그와 화해하도록 하여라. 그렇지 않으면 고소하는 사람이 너를 재판관에게 넘겨주고 재판관은 형무소 관리에게 넘겨주어서 그가 너를 감옥에 집어넣을 것이다. 내가 진정으로 너희에게 말한다. 너희가 마지막 한 푼까지 다 갚기 전에는 거기에서 나오지 못할 것이다. 아멘. 여러분 안녕하세요. 예, 구정이라서 유튜브나 각자의 자리에서 예배 드리고 계신 모든 분들에게도 인사를 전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저는 설이라는 명절이 참 좋습니다. 누구나 편하게, 때론 잘 모르는 사람들에게도 축복의 말들을 마음껏 전하는 날이잖아요. 그래서 참 좋습니다. 올 한 해 우리 꼭 설이 아니라고 해도 서로에게 축복의 말들을 넉넉하게 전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설교 시작하겠습니다. 어, 지난 삼 주간 설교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기본적인 속성, 함께 자유롭고, 아, 함께 자유롭게 존재하심에 대해서 나눴습니다. 이제 우리는 계속해서 하나님의 속성에 대해서 나눌 텐데요. 제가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아침마다 보내드리는 성경 말씀과 해설, 그 중에서 한 부분을 본문으로 삼아서 매주 주일에 설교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는 간단한 성경 말씀과 해설을 가지고 여러분들 각자 묵상을 하시고, 토요일에는 한 주간 놓친 말씀이 있다면 다시 주워 담으시고, 때론 한 주간의 말씀을 다 묵상해보는 그런 시간을 가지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주일에는 지난 한 주간 나눴던 말씀 중 더 깊이 살펴보면 좋겠다 싶은 부분을 가지고 여러분들과 설교 시간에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함께 보신 말씀은 화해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본격적으로 말씀을 전하기 전에 여러분들에게 질문을 하나 드리겠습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모든 것을 가르쳐주는 책입니까? 아닙니까? 당연하게도 성경은 모든 것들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책은 아닙니다. 성경은 현대 과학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지 않습니다. 성경은 현대 문명이 만들어낸 많은 문화와 물질들을 어떻게 해석하고 접근해야 할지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지 않습니다. 심지어는 오늘 본문에서도 분명 화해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고 화해하라고 권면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수많은 사람들의 복잡한 배경과 관계들을 고려하지 않고 그저 화해하라고만 말씀하십니다. 어떻게 화해할 수 있는지 방법적인 부분에 있어서는 거의 침묵하고 있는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성경을 읽으면서 또 우리의 삶을 살아가면서 성경이 침묵하고 있는 것처럼 느껴지는 부분들, 그러니까 아예 언급하고 있지 않거나 언급하고 있다고 하더라도 구체적인 실천 방법에 대해서 말씀해주지 않는 부분들에 대해서 어떻게 해석하고 어떻게 접근해야 합니까? 당연하게도 그 빈자리는 우리의 상상력으로 채워 넣어야 합니다. 하지만 아무렇게나 막무가내로 아무 상상력이나 채워 넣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성경은 모든 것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책은 아니지만 그래도 꽤 많은 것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책이기도 합니다. 어떤 일을 함에 있어서 어떤 방법을 사용해야 되는지는 말해주지 않고 있지만 우리가 어떤 태도여야 하는지에 대해서는 상당한 분량을 들여서 알려주시고 있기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성경이 가지고 있는 일관성 있는 정신의 근거에서 우리 상상력을 사용해야 합니다. 오늘 화해에 대한 말씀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말씀을 이번 주 내내 제가 몇 번이나 읽었는지 모르겠습니다. 읽는 내내 오늘 본문은 읽을 때마다 새로운 상상력을 자극해 주곤 했습니다. 가장 먼저 이 말씀에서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단순히 화해를 명령하는 것처럼만 느껴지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예수 그리스도께서 어떻게 사시고 죽으셨는지를 알려주는 설명문처럼 보여졌습니다.
우리가 죽어서 가는 천국에 대해서는 여러 가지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중 하나는, 아, 그 중에 하나는 영원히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하는 곳이라는 설명입니다. 하나님은 그런 예배의 자리를, 영원히 하나님을 찬양하는 예배의 자리를 얼마든지 만들어내실 수 있는 분입니다. 그런데 그분은 그 예배의 자리를 만드시기 전에, 그 예배의 자리로 가시기 전에 먼저 화해해야 할 내용들을 생각하셨습니다. 죄로 인해서 하나님과 멀어진 인간과 하나님이 화해해야 한다는 것을 먼저 생각하셨습니다. 그래서 예배의 자리 이전에 화해의 자리를 만드십니다. 그것은 바로 십자가에 달린 예수 그리스도의 자리였습니다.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인해 인간과 하나님은 화해할 수 있었고, 인간은 그제야 온전히 예배의 자리로 나갈 수 있었습니다. 예수님은 참 멋지십니다. 좀 멋져서 좀 밉기까지 합니다. 그분은 항상 자기가 지키지 못한 말씀은 하지 않으시는 분이세요. 친구를 위해 자기 목숨을 버리는 것만큼 귀한 사랑이 없다, 그렇게 말씀하시고 그분은 정말 그렇게 죽음으로 사랑을 보여주셨습니다. 우리가 오늘 함께 읽고 있는 이 산상수훈의 메시지도 그렇습니다. 긴 설교의 내용이긴 하지만 그것들은 단순히 우리에게 명령하는 것처럼 느껴지는 이 말씀들은 곰곰이 곱씹어 보면 예수님 자신의 삶을 그저 설명하는 내용입니다. 그 삶을 또 그 죽음을 우리에게 말로 풀어내고 계신 거죠. 저는 그런 예수님이 조금은 밉기도 하지만 참 좋았습니다. 그래서 저는 전도사가 되고 설교를 하게 되면서 한 가지 결심한 것이 있었습니다. 그건 바로 제가 지키지 못할 말들은 설교로 하지 말자라는 결심이었습니다. 근데 이 다짐이 얼마나 어이없는 다짐이었는지 알게 되는 데는 그리 긴 시간이 필요하지는 않았습니다. 하루는 제가 청년부에서 특강을 하는 주일이었습니다. 어, 주일이죠. 근데 그 주일 아침에 아내랑 한바탕 말다툼을 한 겁니다. 그리고 서로 마음이 상한 상태로 풀지 않고 교회에 출근을 했습니다. 교회에 와서 이제 특강 내용들을 다시 한번 살펴보는데 이게 도무지 손에 잡히지가 않는 거죠. 이거 뭐 어떻게 말합니까? 사랑에 대한 내용들을. 사랑에, 우리 사랑, 서로 사랑하면서 살자는 이야기를 가장 사랑하는 사람과 다투고 와서 어떻게 제가 자신 있게 말할 수 있겠습니까? 허겁지겁 아내에게 전화해서 <laughs> 미안하다고 싹싹 빌고 나서야 그 특강을 할 수 있었습니다. 특강을 하기는 했지만 여전히 제 마음속에는 아, 나는 사랑에 대해서 말할 자격이 없는 사람인데 내가 지금 사랑에 대해서 특강을 하고 있다 라는 그 껄쩍지근함을 안고 계속해서 이야기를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건 좀 웃자고, 아무도 웃, 웃지는 않으셨지만 <laughs> 웃기 위해서 일부러 가벼운 사례를 가져온 것이고, 그 뒤로도 제가 설교하는 내용을 제가 온전히 살아내지 못하는 것들은 수두룩 빽빽이었습니다. 결국 알게 되었습니다. 설교한 제가, 설교하는 제가 다 지킬 만한 자신이 있는 말들을 설교하는 것이 아니라 온전히 말씀대로 살아내지 못할 것을 알지만 그럼에도 저 또한 그렇게 살아보겠다는 다짐과 결단을 가지고 의지를 가지고 하는 말들이 설교라는 거죠. 오늘 말씀도 그렇습니다. 사실 오늘 말씀은 그 어떤 설교보다 무거운 마음을 가지고 준비했습니다. 화해하시는 하나님, 화해에 대해서 이야기해야 되는데 제게는 화해하지 못한 사람들이 아직도 남아 있습니다. 그저 화해하지 못한 사람들이 남아 있다면 아, 이번 설교를 통해서 저 또한 화해하겠다는 결단을 가지고 실천하면 되겠지라고 하면 되겠는데, 제가 화해하지 못한 사람들 중에는 평생 죽을 때까지 절대로 화해할 생각이 없다라고 몇 차례 이야기까지 한 사람이 한 사람 있습니다. 이건 지킬 수 있는 말을 설교로 해야 된다는 수준을 넘어서는 내용입니다. 다짐과 결단으로도 해결되지 않는 부분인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이 설교를 하기 위해서는 제가 화해, 화해하면서 살겠다는 의지와 다짐이 있어야 되는 거니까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이, 이 이야기는 꼭 해야 되는 이야기라고 생각해서 오늘 설교로 준비했습니다. 다시 본문으로 돌아가서 한번 본문을 살펴보겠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런 상황을 설정하고 계십니다. 어떤 이가 제단에 제물을 드리러 왔습니다. 그런데 자기가 화해하지 못한 사람이 그 순간 생각이 난 거죠. 예수님은 이 경우에 그 제물을 드리려는 그 제물을 잠시 놓아두고 화해하지 못한 그 사람에게 가서 화해한 뒤에 다시 와서 제물을 드리라고 말씀하십니다. 아, 우리는 이 부분을 읽으면서 그래, 그래야지 화해가 먼저지 간단하게 읽어버리지만 사실 이거는 문자적으로 접근하게 되면 간단한 문제가 아닙니다. 어떻게 그 사람과 화해해야 될지는 둘째 문제로 치고 물리적인 문제가 먼저 생겨버립니다. 이 당시 유대인들은 매주 우리처럼 예배를 드리고 제사를 드렸던 것이 아닙니다.
예루살렘 성전이라는 곳에 가서야만 제사를 드릴 수 있었기 때문에 이 사람들은 큰 결단을 하고 일 년에 한 번 정도, 조금 더 부유한 사람들은 일 년에 두 번 정도 큰 결단을 하고 정성스러운 제물을 준비해서 내가 이번에는 하나님께 제사를 드려야겠다라는 결단을 가지고 예루살렘 여행 계획을 세우고 그 제물을 금이야 옥이야 아끼면서 행여 상처라도 나면 이건 하나님께 드릴 수 없는 제물이 되니까 아껴가면서 예루살렘 여행을 하곤 했습니다. 먼 길을 그 애지중지하는 제물을 가지고 들고 온 사람이 제사를 드리기 직전에 화해하지 못한 사람이 생각이 난 겁니다. 그러면 예수님께서는 그 사람과 화해하고 다시 돌아와서 제물을 드리라고 하는데 이게 가능한 일입니까? 그 먼 길을 다시 돌아가서 화해한 뒤에 예루살렘으로 돌아오는 것이 가능합니까? 그건 또 둘째치고 이 제물을 잠시 놓아두고 갔다 오라고 말씀하시는데 이 제물을 놓아두고 갔다 올 동안에 이 제물이 온전히 거기 있을 거라는 보장이 전혀 없습니다. 사실 예수님의 이 말씀은 문자 그대로 실행하기를 바라는 말씀이 아닙니다. 같은, 같은 장에서 우리의 눈이 범죄하면 빼어버려라, 우리 손이 범죄하면 찍어버려라, 이런 말씀을 하시는데 그 말씀을 그대로 실행하시는 분은 없으시죠. 네. 그만큼이나 눈을 빼어버릴 정도로 손을 찍어버릴 정도로 죄를 미워하신, 미워하라는 말씀을 강조해서 하는 것처럼 오늘 말씀 또한 제물을 놓아두고 먼 거리를 돌아가서 화해하고 돌아올 만큼 예배보다는, 제사보다는 화해가 먼저라는 말씀을 그렇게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좋습니다. 예배보다 화해, 제사보다 화해 좋아요. 그럼 어떻게 이제 화해해야 합니까? 성경이 자세하고, 자세하게 설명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우리는 상상력을 발휘해야 합니다. 화해라는 것은 결국 관계가 깨어진 상태를 전제로 합니다. 한쪽이 잘못했던지 양쪽 모두가 잘못했던지 뭔가 잘못한 일이 생겨서 관계가 깨어집니다. 그 상태를 되돌리기 위해서는 한쪽이 먼저 작아지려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작아지려는 노력이라는 것은 무엇입니까? 우리가 하나님 앞에 회개할 때를 생각해 보면 좀 편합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잘못을 고백할 때 우리는 우리가 나약하다는 것을, 부족하다는 것을, 우리가 너무나도 작은 존재라는 것을 고백합니다. 무릎을 꿇고 손을 모으고 고개를 숙여서 우리의 몸 자체를 최대한 작게 만들어서 우리의 모든 행위로 하나님 앞에 작디 작은 나를 고백합니다.
하나님, 이 작은 내가, 이 부족한 내가 하나님 앞에 나왔으니 하나님께서 부디 받아주시고 용서해 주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온몸으로 그 회개를 표현합니다. 반대로 자기가 작고 부족한 존재라는 것을 인정하지 않는 사람들에게는 하나님이 필요하지를 않습니다. 하나님 앞에서도 고개를 꼿꼿이 세우고 자기의 크고 위대함을 드러내는 사람들, 그런 사람과 하나님과의 화해는 결코 이루어질 수 없습니다. 사람과의 관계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생각이 부족했음을 인정하고 잘못을 솔직하게 고백하는 사람으로부터 화해는 시작됩니다. 한 사람이 자기 자신의 고개를 숙이고 작아질 때 화해는 시작됩니다. 우리가 누군가가, 누군가와 화해해야 할 필요성을 느낀다면 내가 먼저 작아질 것을 각오해야 합니다. 작아지는 일은 자존심을 버리는 일이 아닙니다. 비겁하게 굴종하는 행위도 아닙니다. 화해와 평화를 가져오는 위대한 일입니다. 내가 잘못한 일이 있을 때 낮아지고 작아지며 잘못을 인정하는 것은 오히려 쉽습니다. 화해와 평화를 이루기 더 어려운 상황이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가 상대방의 잘못으로 인해 피해를 입었을 경우입니다. 여기에 강력 범죄의 피해자가 된 사람이 있다고 생각해 봅시다. 그 사람에게 화해와 평화를 쉽게 이야기하는 것은 또 하나의 폭력이 될 수 있다는 것은 쉽게 상상할 수 있습니다. 아무리 가해자가 용서를 구한다고 해도 이미 벌어진 일이 가져온 부작용들은 삶의 곳곳에 상처를 남기고 여전히 남아 있습니다. 심지어 가해자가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지 않고 오히려 적반하장의 태도로 나온다고 생각해 봅시다. 그런 관계에서 어떻게 용서가 이야기되고 화해가 이야기될 수 있습니까? 때때로 용서는 잘못을 인정하는 것보다 더 어렵습니다. 물론 이런 경우에도 가해자가 존재하고 내가 피해자로 존재할 경우에도 예기치 않은 화해의 순간이 찾아오기도 합니다. 바로 가해자가 여러 가지 의미에서 망가지는 경우입니다. 사람은 참 착한 존재라서 부서지고 망한 사람 앞에서는 좀 더 용서의 마음을 발동하는 것이 쉬워지는 것 같습니다. 제게도 그런 순간이 얼마 전에 있었습니다.
참 싫고 밉고 증오에 가까운 감정까지 가진 사람이 한 명 있었습니다. 꽤 성공하고 사회적 지위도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사람을 용서하지 못하는 날들이 참 오래 지속됐는데 어, 어느, 어느 순간 우연찮게도 그 사람이 너무나도 한심하고 철없는 행동을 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때 제 마음에 이런 마음이 들었습니다. 와, 저 사람은 저 정도로 작은 사람이구나. 내가 증오의 감정까지 사용할 가치가 없는 사람이구나. 그 사람은 스스로 작아진 태도로 제게 용서를 구하지는 않았지만 쪼그라들 대로 쪼그라진 그 작아진 모습을 보면서 제 마음의 마음들이, 제 안의 마음들이 다스려지는 것을 느꼈습니다. 미움들이 쓰러지는 것들도 느꼈습니다. 그렇게 스스로 작아진 것은 아니지만 여러 가지 의미에서 의도치 않게 작아진 사람을 용서하는 것은 좀 더 쉬울 수 있습니다. 인간은 자신의 원수가 건강하고 잘 나갈 때보다 그가 약해지고 망했을 때 그를 용서하기 좀 더 쉬워집니다. 하지만 스스로 용서를 구하지 않는 사람들이 제 이야기처럼 여러 가지 방식으로 망하는 일들은 잘 일어나지 않습니다. 게다가 우연히 그런 일들이 발생할 수 있다는 것들을 생각하면서 가해자들이 망하는 것을 소망하는 것을 소망하는 것은 우리 스스로를 또 다른 감옥에 가둬버리는 일입니다. 사실 용서하지 않는 것, 화해하지 않는 것, 그리고 때로 가해자들이 망하는 것들을 바라는 마음들까지 이 모든 감정들은 자기 스스로를 감정의 감옥에 가두는 형벌을 주는 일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우리에게 화해하라고 말씀하시고 용서하라고 말씀하시고 미움의 감정들을 버리라고 말씀하십니다. 누구 때문이 아니라 그 감정들 때문에 스스로 고통받고 그 감정의 감옥에 갇혀 있어야 할 우리가 자유가, 자유하게 되고 해방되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우리에게 용서와 화해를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우리는 보다 적극적으로 화해를 선택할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가 자유롭게 되기 위해서, 우리가 감옥에서 빠져나가기 위해서 우리는 용서를 선택해야 합니다. 하지만 이미 말씀드린 대로 용서는 쉽지 않은 일입니다. 용서하기 위해서 우리는 지금보다 좀 더 크고 넓은 사람이 될 필요가 있습니다. 온 세상을, 온 인간을 포용하시는 하나님처럼 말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계속해서 닮아가야 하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오늘은 구정입니다. 우리에게는 새해가 두 번 시작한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일월 일일에 우리는 한 해 목표를 세우곤 합니다. 그리고 구정이 오기 전에 그 목표를 지키지 못하는 자신을 발견합니다. 음력설, 이 구정은 또 다른 하나의 기회입니다. 다시 내 마음을 다잡고 한 해를 어떻게 바르게 살아갈지 목표를 재점검할 수 있는 좋은 기회입니다. 저는 이 구정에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의 한 해 목표를 다시 한번 재점검하면서 한 가지 목표를 더 추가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이 좀 더 크고 넓은 사람이 되어서 작년보다 더 많은 사람들을 포용하고 용서할 수 있는 사람이 되는 목표 말입니다. 우리가 예배를 드리고 성경을 읽는 것들이 반복적인 종교 행위로 끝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그 모든 행위들이 하나님을 닮아가는 행위로 나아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닮아간다는 것은 우리의 생각과 인격이 더 넓어지고 더 많은 사람들을 내 안에 품는다는 의미입니다. 설교 초반에 고백했듯이 제게도 용서할 수 없는 사람이 한 명 있습니다. 평생 그 사람과는 화해하지 않겠노라고 고백했고, 그 사람을 용서하지 않는 것은 내 삶에 해결되지 않는 결점으로 목회자로서 하나의 큰 가시로서 그냥 안고 살아가겠노라고 고백하기도 했던 적이 있는 사람입니다. 그런데요, 저는 이 설교문을 마무리 짓는 그 시점까지도 그 사람을 용서하겠노라는 고백을 거짓말로라도 이 설교문에 쓸 수 없겠다라는 결론에 이르렀습니다. 잘못을 인정하지 않고 더 큰 잘못으로 제게 고통을 줬던 그 사람에게 용서라는 감정을 가지기에는 아직도 제가 너무나도 작은 존재라는 것들을 깨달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용서하려고 노력하겠다는 이야기조차 나오지 않는 저를 조금은 한심스럽게, 너무나도 안타깝게 발견하고 바라보는 순간이 이 설교를 준비하는 순간이었습니다. 하지만 오늘 설교를 준비하면서 계속해서 제가 마음속으로 생각했던 것이 있습니다. 누군가를 용서하지 않는 것, 누군가와 화해하지 않는 것은 이토록이나 나 스스로를 감옥에 가두는 것이라는 것들을 계속해서 묵상하였습니다. 어떤 의미에서는 물리적인 감옥보다 더 고통스러운 감옥, 겹겹이 쌓인 감옥의 그 벽으로 인해서 탈출하겠다는 결심조차, 탈출하겠다는 고백조차 하지 못하는 그런 제 마음을, 마음의 감옥을 발견했습니다. 그래서 고통스럽지만 저는 다짐해 봅니다. 이 겹겹으로 둘러싸인 내 마음의 감옥을 한 번에 탈출할 수는 없겠지만, 한 번에 탈출할 정도로 저는 크지 못한 인간이지만, 나를 용서하신, 나를 받아주신, 나를 포용하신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계속해서 묵상하면서 그분을 조금이라도 닮아가면서 내 마음과 인격을 넓혀보겠다는 다짐은 해봅니다. 그래서 내 마음의 감옥을 한 번에 완전히 탈출하기는 어렵겠지만 그 벽에 균열을 내고 구멍을 내서 하나하나 무너뜨려 가보겠다고 결단하게 됩니다. 아마 제 평생에 가장 어려운 작업이 될 이 작업을 이제는 시작해 보려고 합니다. 이천이십삼 년을 마무리할 때 저는 조금 더 넓어진 사람이 되길 원합니다. 그래서 잘못을 인정해야 할 때 솔직하게 인정하고 작아지고 고개를 숙일 수 있는 사람이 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또한 잘못한 사람을 포용할 땐 내 마음을 한껏 넓혀서 그 사람을 용납하는 사람이 되길 원합니다. 이 자리에 계신 여러분들에게도 동일한 은혜가 함께하길 원합니다. 함께 성경을 읽고 하나님을 배워가면서 우리를 넓히길 원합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이 년도에는 인정하지 못했던 잘못들을 인정하고 결코 품을 수 없을 것 같이 느껴지는 사람들, 내 평생 품지 못했던 사람들을 품어가겠노라는 결단을 해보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길 간절히 소망하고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와 화해하시기 위해 인간으로 작아지길 주저하지 않으셨던 하나님, 우리를 용서하시기 위해 바다보다 넓은 그 사랑을 펼쳐주시는 하나님, 우리는 여전히 너무나도 작음을 고백합니다. 너무 작디 작은 우리들은 당신의 은혜 없이는 도저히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배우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모든 일들이 당신을 조금이라도 닮을 수 있는 한 걸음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당신을 닮아 살아갈 때 우리가 걸어가는 삶의 자리가 화해와 평화의 자리가 될 수 있길 원합니다. 이 모든 말씀을 평화의 왕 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